네, 이세돌 구단과 구글 알파고의 반상 대결로 요즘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요.
앞으로 다가올 인공지능의 시대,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좋을까요? 오늘 과학서재에서는 로봇시대 인간의 일이라는 저자 구본권 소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로봇시대 인간의 일, 책의 제목인데요.
네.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앞으로 이제 컴퓨터 기술이 최근 보듯이 발달해 왔지만 더 빠른 속도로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과거 애니메이션이나 SF에서 봤었던 무슨 아톰이나 태권브이가 나오는 그런 로봇을 만나지는 않습니다.
예.
오히려 무인 자율주행 자동차 혹은 무슨 공장에서 용접을 해주는 로봇, 또 청소를 대신해주는 로봇, 우리들 생활 속으로 로봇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죠.
네.
예.
그러면은 무척 편리한 생활일 수 있을 텐데 또 동시에 우리한테 일자리 문제도 그렇고 전에 생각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문제들을 많이 던지게 됩니다. 외계인과 싸우는 로봇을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일자리 그리고 우리 일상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고민해 봐야 되는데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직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하는 그런 책입니다.
음,
네, 과연 편리하기만 할까? 그 편리함의 대가는 무엇일까? 뭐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책에서 지금 10가지 질문을 제시하셨는데 10가지를 제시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그동안 우리가 이제 공상과학 애니메이션에서 만났던 로봇은 인간을 멸종시키는, 지구를 침공해오는 아주 그런 외계인과 같은 무서운 로봇이거나 생물체를 모방한 것이었지만은 이제 우리가 만나야 될 로봇은 그런 것이라기보다도 이미 실생활 속으로 깊이 들어와 버린 로봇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로봇은 우리한테 무척 편리함도 있지만은 청소 대신해주면은요, 그리고 힘든 일 대신해주면은 우리한테 일자리도 그렇고 편리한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예.
예.
당장 운전하지 않아도 되는 게 편리하지만 어떤 사람들한테는 운전이라고 하는 게 일자리이기도 하고 운전이라고 하는 게 자신이 또 무척 즐기는 취미이기도 합니다.
음,
모든 도로에 무인 자동차, 자율주행차가 다닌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문제에 부닥칠까 이런 걸 고민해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이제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사실 돼버렸다.
예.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직면하면서 새로운 생각해 볼 거를 던져보자, 이런 주제를 건드린 책입니다.
앞서서 뭐 운전을 우리가 편하게 뭐 누리겠지만, 자동 주행차가 되면서 누리겠지만 일자리가 줄어들 수 있다 말씀하셨는데요.
그렇죠. 예.
그 외에 다른 뭐 세부적인 것들 변화가 뭐가 있을까요?
예. 사실은 그 대부분의 일자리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래의 초등학생들은 뭐 지금 없는 직업을 가질 확률이 더 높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은 지금 있는 직업들 대부분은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다는 얘기죠. 그 당장 과거의 기계나 로봇은 사람들의 육체적인 노동을 대신했습니다.
그렇죠.
용접하고 포장하고 이동하고.
예.
근데 지금의 로봇은 사실 되게 똑똑해졌기 때문에 기사를 쓰는 일, 그리고 뭐 증권을 분석하는 일, 투자를 대신하는 일, 뭐 세금을 계산하는 일, 그리고 미국의 병원에서는 약사 대신 투약을 하는데 약사는 0.
음,
몇 퍼센트로 실수를 하지만은 전혀 실수가 없는 투약을 합니다.
음, 예.
그리고 뭐 번역 뭐 이런 것까지도 그동안 사람들의 전문직 그리고 직업에 있어서도 상당히 지적인 역할이 필요하다라고 했었던 일들을 로봇이 대체하기 시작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것이 반드시 우리한테 무척 기본 편리하긴 하지만은 그 일을 종사해오던 사람들한테는 사실 편리한 것만이 아니죠. 무척 고민스러운 것이 되는 것이고 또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자동차 산업이 되게 중요한 국가 기간 산업인데 지금 이것이 자율주행 자동차, 전기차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의 기간 산업의 구조가 달라지게 됩니다.
예. 음,
그러면은 산업의 구조, 일자리의 문제가 무척 복잡해지는 파급 효과를 낳게 되죠.
네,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laughs> 엄청난 변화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래서 이런 변화 때문에 스스로 준비해야 된다고 책에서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준비의 뜻이 뭔지 궁금한데요.
예. 아까 그 초등학생들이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가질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처럼 어떤 직업을 지금 미리 정해가지고 준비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네.
어떤 직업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다만 우리가 기본 생각해야 되는 것은 모든 것들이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을 쓰면서 사물 인터넷 시대로 접어들면서 다 데이터화하고 있죠. 데이터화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것이고 사람보다 기계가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로봇이나 인공지능과 우리가 대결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대신 앞으로 이런 기술의 변화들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닥칠지를 생각해보고 기계가 하지 못할 일들을 한번 찾아가 보고 그리고 그 기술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더 새로운 기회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
음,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어떤 특정한 직업에 대비한다라기보다도 앞으로 뭐 어떠한 변화가 닥칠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고 그것을 그러한 변화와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적극적이고 수용적인 평생 학습하는 태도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뭐 과거에 보여줬던 그런 좀 안일한 태도에서 벗어나서 좀 유연하고 좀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해 보이겠는데요.
네.
로봇이 지금 어느 정도 우리 일상생활에 들어와서 뭐 굳이 뭐 휴보 같은 로봇이 아니더라도 뭐 프로그래밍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 영역에 있어서 인간의 영역, 로봇의 영역으로 좀 분리가 되면서 인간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될 것 같거든요.
음. 예. 예. 음. 음. 음.
그럼 인간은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분석하고 계십니까?
음. 음. 뭐 휴보가 지금 당장 우리 곁으로 오는 건 아니지만은요, 우리가 이미 누릴 수 있는 자동화 기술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
뭐 꼭 사람을 닮은 로봇은 아니어도 뭐 청소 로봇, 그리고 무슨 우리가 주차 단말기라든지 고속도로 통행, 응?
예, 음,
하이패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자동화, 그리고 로봇이라고 하기엔 조금 단순하지만은 결국 로봇이 이런 기능들을 묶어놓은 게 로봇이거든요.
예,
이렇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사람이 아무리 빨리 노력해도 기계와 자동화 로봇보다 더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로봇에게 위임을 해야 될 것일 텐데요.
그러게요. 어,
그러면은 그 로봇이 만들어낸 데이터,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새로운 것들을 고민할 것인가 하는 것을 찾아야 되는 거죠. 예를 든다면은 아무리 컴퓨터가 빨리 발달하고 컴퓨터가 뛰어난 결과를 내놓는다라고 하더라도 컴퓨터가 똑똑하니까 물리학자가 할 일이 없어질까?
예,
천문학자가 할 일이 없어질까?
음,
오히려 과거에 불가능하던 연구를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고 하나의 문제가 풀리면 새로운 문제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음,
그런 식으로 지적인 뭔가 창조적인 일을 찾아가면 되는데 사실은 고민은 모든 사람들이 물리학자나 천문학자가 될 수 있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한테는 자신의 영역과 관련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창의적인 영역을 찾아내는 게 그것이 단순히 어떤 꼭 그런 지적인 일에만 관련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뭐 상업이나 뭐 제조업 같은 데서도 얼마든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이런 대세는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기본적인 소득을 보장해 줘야지 사회가 굴러갈 것이다. 이런 논의도 많이 일고 있습니다.
네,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것 자체가 상상을 하면 굉장히 불안한 일이에요.
예.
근데 책을 보면 10년 뒤에도 내 직업은 살아남을까 하는 대목이 있는데 사실 10년 뒤에 뭐 이쁜 로봇이 나와서 뉴스를 해서 일자리가 없어진다면 굉장히 슬플 것 같은데 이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사라질 위험이 큰 직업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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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체할 수 없는 직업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아, 뭐 제가 직업이 기자인데 기자도 지금 로봇이 잘 대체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없어질 직업은 텔레마케터라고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무슨 판사, 심판 뭐 이런 것들까지도 사실은 로봇이 대체가 무척 가능합니다.
지금 복잡해 보인다라고 할지라도 패턴화가 가능하고 그리고 그것을 컴퓨터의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이 되면은 대체가 가능해집니다.
음흠.
그래서 인공지능으로 대체가 불가능한 직업은, 가장 대체가 불가능한 직업은 지금 행위예술가라고 예측이 됩니다.
네.
왜 그러냐면 그거는 로봇이 따라할 수가 없죠. 항상 다르죠. 그리고 즉흥성이 가장 중요한 거죠.
예. 음흠.
그렇지만 우리가 직업의 세계에서 고민해 봐야 되는 거는 행위예술가를 전 지구상에서 몇 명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시장 수요가 지극히 제한돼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예.
그래서 미래에 어떤 직업이 유망할까를 우리가 단순히 예측하는 것은 사실 되게 어려운 일입니다.
예. 그래도 이 미래 일을 예측한다는 건 참 재밌어요. 계속 흥미롭게 듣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이제 이 얘기를 안 해볼 수 없습니다. 대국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 이세돌 구단 그리고 구글의 인공지능 프로그램 알파고가 대결을 펼쳤는데요.
예. 예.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뭐 이세돌 구단이 약간 물러섰습니다. 5대 0에서 한 판은 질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 사실 저는 첫 경기는 이세돌 구단이 우세를 보일 수 있을 것이다.
예.
하지만 두 번째 경기부터는 자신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구글의 딥마인드의 데미스 하사비스가 50% 이상의 승률을 갖고 나왔다라고 하는 말도 그렇지만은 사람은 하룻밤새 달라지지 않지만은 인공지능 알파고는 하룻밤새 엄청나게 또 많이 학습을 합니다.
그렇죠.
첫 경기에서 대면했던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이 두 번째, 세 번째 만날 알파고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사람은 그렇게 달라져 있지 않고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고 감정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고 또 자신의 과거 실수 때문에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컴퓨터에겐 전혀 없는 영역이죠.
예.
그래서 저는 쉽게 자신하기 어렵다라고 봅니다.
네, 오늘 참 여러 가지 생각하고 좀 준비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봇시대 인간의 일 저자 구본권 소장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